코로나19를 계기로 지역의 바이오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첨단 의료복합단지 등을 기반으로 관련 기업 지원과 감염병 예방 기술 개발에 힘쓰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이재민 기자입니다.
버섯에서 추출한 물질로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대구의 바이오 기업입니다. 현재 미국 FDA 임상시험 2단계를 진행 중이고 올해 3분기 치료제를 개발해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이 후보물질이 항암제, 콜레스테롤 치료제, B형 간염 치료제로서 효과를 입증하였기 때문에 코로나 치료제로서 그 효능을 충분히 발휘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업체는 코로나 진단키트를 북미와 유럽 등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7월 제품 개발에 성공한 뒤 식약처와 유럽 CE, 미 FDA 인증을 모두 획득했습니다.
첨단 의료 복합 단지의 많은 인프라들 그리고 우수한 어떤 연구원들의 협업을 통해서 관련된 성능과 어떤 안전성에 대한 검증을 짧은 시간 내에 확인할 수 있었고.
지난해 지역 바이오 기업들은 매출 60%, 고용 20% 이상 증가 등 코로나19를 성장의 발판으로 만들었습니다.
지역 기업과 함께 감염병 신속 대응 플랫폼을 새로 구축해서 코로나19 치료 후보 물질을 발굴하고 진단법 고도화 등 관련 기술 개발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대구시는 비대면 원격 의료 기술을 특화시켜 코로나19로 변화된 의료 환경에도 적극 대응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이재민입니다.